일단 뭐 시장을 전체적으로 이끌고 가는 건 지금 엔비디아의 그 먹이사슬, 예, 지금 엔비디아, 그다음에 이제 그 우리나라의 하이닉스, 예, 그리고 이제 그 요쪽의 시장 흐름들이 시장을 이끌어 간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이쪽 시장을 전부 주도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네.
많이 올랐다는 게 뭐냐면 연간으로 따졌을 때 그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지금 현재 가격 조율이 들어온 거예요. 여기 차트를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엔비디아의 움직임이 이렇게 많이 움직였단 말이에요. 움직였는데 이 흐름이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 주가의 매출액 비중도 어느 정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따라가기 때문에 그 전에 안 따라갔을 때는 몰라도 주가 상승률에 비해서 엔비디아의 매출이 따라가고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시장 흐름은 좋아지고 필라델피아 지수화해서 영업 지수, 영업이익의 흐름도 일 년 대비해 삼십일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음.
지금 과도하게 올랐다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이제 오월 달 수출액을 반도체 수출을 이렇게 디램의 수출 단가를 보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메모리 같은 것도 플래시 메모리 같은 경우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예, 보면 주가는 지금 현재 어떤 흐름이냐 하면 지금 이제 크게 보면 엔비디아는 예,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혁명에 가까운 이런 시장 흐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는 예, 주가는 추가적으로 좀 더 오를 수 있다. 다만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 조율이 들어오는 것은 당연하다.
네.
지금 이제 고점에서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남짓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지난번에도 예, 주간 단위로 사 주 연속 빠진 적이 있어요.
음.
근데 지금은 이번에 만약에 빠지게 되면 이 주 연속으로 빠지게 되는데 이 주 연속 계속 빠질 것이냐? 저는 no라는 얘기고요.
음.
오히려 이렇게 흐름이 흘러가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이제 여러 번의 이제 그 분할을 통해서 주가가 가격 조율을 받았지만 결국은 그것을 딛고 올라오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였다.
그래요.
그렇다면 지금은 엔비디아가 오히려 내릴 때에 그좀 지금까지 노려봤던 사람들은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좋겠고, 엔비디아와 우리 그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다시 우리 먹이사슬 구도로 가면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와 같이 움직이는 이런 시장 흐름이니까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 쪽에 시장의 물꼬를 잡는 게 좋고, 오히려 하이니, 하이닉스가 추가적으로 밀으면 예, 밀릴 건데 아마도, 아마도 예, 지금 현재 이 시장 흐름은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와 함께 시장 흐름이 돌아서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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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러니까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는 오히려 지금 엔비디아의 하락을 오히려 매수하는 기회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마이크론의 실적이 좋게 나올 것이라는 건 시장에서 다 예상하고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시장에서 이제 예상을, 예상을 했죠.
이런, 어, 이런 투자 심리가, 네, 반영이 다 되어 있지.
예, 투자 심리가 반영이 됐, 반영이 됐다고 봅니다.
네.
반영이 됐다고 보지만 엔비디아의 어떤 이 먹이사슬과 관련돼 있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는 오히려 마이크론이 아주 세게 안 나오더라도 마이크론은 실적만 좋게 나오더라도 엔비디아하고 그 지금 현재 하이닉스와의 관계는 좀 다르거든요.
음. 네네. 음.
그러니까 그 마이크론하고 하이닉스하고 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하이닉스의 어떤 실적 자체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더 이어질 수도 있다. 저는 그래서 이번 주에 오히려 이쪽을 저점 매수하는 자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하이닉스를 오히려, 오히려 저점 매수하는 기회다.
하이닉스를 저점 매수하는 자리. 예.
그러니까 그동안 뭐 가격 때문에 못 들어가신 분들은 오히려 하이닉스를 보는 것이 어떻겠느냐라는 네. 의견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좋습니다. 계속해서 김동엽 대표의 의견도 좀 들어. 그러면 우리 김대복 대표님 저기 밑에 지금 하단에 자막 나가잖아요. 엔비디아 충격에 반도체주 휘청, 투심 꺾였나? 라는 질문을 제가 드리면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투심 꺾이지 않았다?
투심 안 꺾였다.
아,
아니 왜냐하면 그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를 내리는데 삼성전자는 안 꼈잖아, 안 꺾였잖아요.
네네.
그러면 하이닉스가 올라갔는데 삼성전자가 못 갔기 때문일까요?
음.
아까 표에서 말씀드렸지만 하이 삼성전자는 사실은 버텼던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이제 그 임원들의 어떤 그 주주 명부에 보면 임원들이 주식을 계속 사주는 이런 흐름들, 그리고 이게 이제 그 흐름으로 보면 하이닉스는 하이닉스에 비해서 삼성전자가 그동안 이제 좀 쉬었다는 이런 의미에서 그럴 거기 때문에 결국은 반도체가 올라가면 같이 움직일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음. 좋습니다.